오늘은 요한계시록 3장 4절로 5절입니다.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아멘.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옷을 입을 것이요. 그럽니다. 여기에 흰옷을 입을 것이라고 하는 말씀이 나타납니다. 대체 이 흰옷이 무엇일까? 우리 한국 사람들은 고대로부터 참 흰옷 입기를 즐겨했습니다. 하얀 한복이라고 하는 것이 나올 것입니다. 하얀 저고리에 하얀 치마, 또 남자들도 하얀 그 위저고리와 또 하얀 바지를 하여튼 한복으로 되어진 그런 바지인데요. 이렇게 한복에서도 흰옷을 입기를 즐겨하는 그런 민족이었습니다. 그래서 흔히 백의 민족이라 이렇게 불려왔습니다. 자, 이 흰옷이 사실 입기에는 이 세상에서 입고 돌아다니기에는 깨끗하고 한 그런 면은 있지만은 더러운 것에 오염될 그런 확률이 높습니다. 비온 날 걸으면 뭐 그렇게 흙을 옷에 묻히려고 하는 것 아닙니다. 그냥 평상적인 걸음걸이를 하는데도 이 바지에 특별히 흰옷을 입었을 때는 흰 바지에 옷이 흙이 많이 튀는 그런 경험들을 많이들 하셨을 것입니다. 자, 여기 흰옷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하면 그 흰옷의 반대편은 더러운 옷입니다. 스가랴 3장의 말씀에 보면 대제사장 여호수아에 대해서 나타납니다. 그가 하나님 앞에 불리워졌을 때 그가 입은 옷이 아주 더러운 옷을 입고 있는지라 그럽니다. 더러운 옷을 입습니다.
그 더러운 옷을 하나님께서 벗기라 하고 아주 좋은 옷을 갖다가 이제 입히게 하시는 그런 내용이 나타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이기는 자가 입을 옷이 어떤 옷인가? 그 옷을 흰옷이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자, 여기서 흰옷이라 함은 더럽히지 아니한 옷. 다른 표현으로 하면 이 세상에서 신앙을 더럽히지 아니한 행실이라고 하는 옷, 그 옷을 흰옷이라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자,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그 흰옷에 대한 그런 말씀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특별히 3장 18절 말씀에도 보면 내가 너를 권하노니 그러면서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그럽니다. 여기서 이 흰옷은 어떤 것이냐 하는 두 가지 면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더럽히지 아니한 옷을 흰옷이라고 한다. 또 하나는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는 옷이 흰옷이다. 성경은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 흰옷이라고 하는 것은 예복입니다. 특별히 이기는 자가 입는 새 예루살렘 성, 주님과 함께 있는, 동행하면서 주님과 함께 있는 그곳에서 입는 옷이기 때문에 예수님께 합당한 자가 입는 예복입니다. 또 오늘 4절에서 흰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의미를 보면 이것은 예수님께 합당한 자가 입는 옷이고요. 예수님과 함께 다니는 자가 입는 예복입니다. 그리고 이기는 자는 흰옷을 입을 것이요 라고 했기 때문에 이기는 자가 입는 예복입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 옷을 입은 자는 내게 합당한 자인 연고라 이렇게 표현한 말씀을 통해서 그 흰옷은 어떤 옷인가? 예수님께 합당한 자가 입는 예복, 또 그가 나와 그 흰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럽니다. 이것은 예수님과 함께 다닐 수 있는 예복, 예수님과 함께 다니는 자가 입을 수 있는 예복, 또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옷을 입을 것이요 라고 해서 이기는 자가 입는 예복. 자, 또 다른 표현으로 보면 18절에서 읽은 말씀처럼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그러면서 오늘 또 그 말씀을 통해서 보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는 예복. 또 하나는 5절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생명책에서 이름을 예수님이 결코 지우시지 아니할 자가 입는 예복. 결국 주님의 나라, 그리스도의 나라에서 예수님께서 생명책에서 결코 이름을 지우지 아니한 자들이 입을 예복. 또 성경은 그렇게 말합니다. 5절에서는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그럽니다. 아버지 앞과 천사들 앞에서 예수님이 시인해 주실 자들이 입는 예복. 결국 이기는 자가 입는 승리의 예복. 그 한마디 속에 이 흰옷의 의미가 다 함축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흰옷이라고 할 때 이 흰옷은 더럽고 수치스러운 그런 것에 대조되어지는 그런 옷입니다. 결국은 깨끗하고 의로운 그런 옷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옷을 이야기할 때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그런 옷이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로마서 3장. 로마서 3장 로마서 3장 23절, 24절. 자, 22절부터 봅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느니라. 그럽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될 때 그들에게 이런 의가 미칠 때 이 의를 어떤 의라고 하느냐? 인간의 의, 자기 의로 깨끗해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의로 깨끗해진 것입니다. 그렇다면 자, 로마서 4장 5절 한 절을 더 봅니다. 로마서 4장 5절 말씀에 보면 4장 5절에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그럽니다. 경건하지도 않았어요. 일도 안 했어요. 그런데 단지 한 가지 붙들고 있는 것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그분을 바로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그럽니다. 자, 또 한 절을 보실까요? 9장 20절입니다. 로마서 9장 20절. 9장 20절. 제가 잘못 봤네요. 그 부분은 우리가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하나님의 의를 입은 그 옷, 이 옷을 로마서 13장이지요. 13장 14절 말씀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그럽니다.
자, 하나님의 의를 입었다고 할 때 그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라고 했을 때 그 의를 인정받았다, 의롭게 여기셨다, 그런 사람들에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이걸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것으로 말씀합니다. 자, 그걸 조금 더 선명하게 표현한 것이 갈라디아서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26절 27절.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그럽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는 아주 중요한 방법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럴 때 그들은 결국 어떤 자들입니까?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자, <clears throat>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의로, 자기 의로 자신을 의롭게 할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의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인정되어서 입혀져야, 그래야 비로소 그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옷 중에 흰옷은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을 때 예수 그리스도로 입은 옷, 그 옷만이 가장 완전한 흰옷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결국 흰옷이라고 하는 것은 의로워졌다고 하는 것을 인정받는 옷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자, 우린 그리스도를 옷으로 삼고 입을 때 그리스도로 옷 입은 그 옷이 가장 흰옷이 되어질 것입니다. 가장 완벽한 의로운 예복이 되어질 것입니다.
자, 이기는 자는 흰옷을 입고 자기 수치를 보이지 않고 자기의 더러움을 노출시키지 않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동행하면서 이긴 자, 승리자로서의 옷을 입어야, 그래야 주님과 함께 다니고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워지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천사들 앞에서 그 이름이 시인되어질 수 있습니다. 이 흰옷, 하나님의 의로 입혀진, 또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이 예복 흰옷을 입은 자, 이것을 입은 자라야 비로소 이긴 자로서 그리스도와 함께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와 합한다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고 인정하고 그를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와 내가 하나 되는, 그래서 내가 주님이 내 마음의 문을 노크할 때, 두드릴 때 마음의 문을 열고 그를 받아들이면 그분은 내 안에 오셔서 나와 더불어 먹고 나는 그와 더불어 먹게 되어지는 이 신비한 하나, 신비한 연합관계, 이 관계에 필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또 나의 구원자로 믿는 믿음. 그 믿음이 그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게 하고 또 흰옷 예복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옷 입은 자가 되어질 것입니다. 이 옷 모두 다 입으시고 이긴 자로서 주님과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심령들에게 이 말씀이 생명이 되고 구원이 되고 은혜가 되고 복이 되고 치료가 되고 회복이 되고 무엇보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